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0.99% 그리고 코스닥은 1.65% 하락 마감했습니다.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개인 투자자들만 코스피 코스닥에서 순매수를 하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이렇게 순매도를 했습니다. 또 전체 종목을 들여다보면은 하락한 종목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. 오늘도 시장에 투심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 하락 마감했는데 최근 들어서 뉴스 나오는 거 보면은 그렇게 좋은 뉴스들이 별로 없죠. 미국 긴축에 대한 우려, 또 그리고 중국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, 또 우크라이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 강대국들에 대한 어떤 군사적 충돌에 대한 긴장감, 이런 것도 우려가 되는 거고, 또 그리고 여전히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대유행을 하면서 세계 각국은 봉쇄를 하고 있죠. 그에 따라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, 또 여전히 또 공급망에 대한 우려, 이런 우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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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우려스러운 일만 나오고 있습니다. 또 게다가 앞으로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파산에 대한 우려, 이런 우려들이 많은데, 이런 여러 가지 우려스러운 상황들은 우리가 이미 예상을 했었고 또 우리가 넘어야 될 산으로 생각하고 있던 겁니다. 따라서 이런 그 과도기 어떤 변화되는 이런 시기를 주식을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시기라 보고서 첫 번째로는 금리 인상에 대비해 가지고 여러 가지 유동성 위기를 겪는 개인들, 기업들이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에 따른 유동성 관리를 잘 해야 되겠고, 주식시장에서는 자신의 형편 되는 대로 물량을 계속 모아가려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겠죠. 또 그리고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힘을 내야 되겠죠. 또 그리고 작년에 연말에 저하고 하나 약속을 했었죠. 올해 2022년 숙제는 수익을 낼 때까지 악자까지 버티본다. 그런 숙제를 한번 내드렸는데 그 약속도 지키기 위해서 한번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힘내세요. 오늘 우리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개인들 빼고는 세력들이 거의 전업종 이렇게 순매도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투자 심리가 좋지 않아요. 특히나 연기금 쪽에서 이렇게 순매도가 많았습니다. 자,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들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7종목이 됩니다. 종목이 몇 개 안 되니까 살펴보도록 합시다. 먼저 LG 상사가 딱 검색이 됐는데, LG 상사는 지금 현 시점에서 들어가기가 좀 어중간한 그런 상태이죠. 그러니까 지금은 좀 더 관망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LG 생활건강 최근 들어서 급락을 했는데, 이렇게 시장이 급락할 때, 주가가 급락할 때 세력들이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. 요거 수급 분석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뭐 다 매도했습니다. 이거 하락하는 기간에 특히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했고 나머지 세력들도 이렇게 간간히 순매도를 했죠. 특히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돈을 좀 난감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외국인들의 평균 매수 단가 잠시 좀 구경을 해볼까요? 아, 그러네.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더 팔면 손해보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게 손익분기점이거든요. 지금 이만큼 지금 현재 손해보고 있는 상태라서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하락도 대충 어느 정도 마무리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. LG생활 건강 요 지수가 10인데 요런 신호가 좀 더 나오는 거 보고서 조심스럽게 접근해도 될 것 같아요. 먼저 우리가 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좀 더 지켜보자. 또 클리오 이 종목도 좀 더 지켜보는 게 좋겠어요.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좀 더 지켜보는 게 좋겠고, 프로텍은 최근 들어서 이 세력들이 이렇게 횡보하는 기간 동안에 7월부터네요. 7월부터 이렇게 물량을 계속 매집해 오다가 드디어 날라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들어가기 좀 그렇죠. 굳이 수급하고 보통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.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횡보를 하는 기간 동안에 세력들이 물량을 넣는다면 우리가 수급적으로 볼 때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드디어 그 박스권 뚫고 급등을 해버리는 상황에서 이때는 이제 이미 관심권에서 벗어나는 겁니다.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한번 내가 매수를 해볼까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횡보하는 가운데 세력들이 매수하는 종목을 발견하게 되면 재빨리 이 기업의 재무 상태도 검토를 해보고 대주주가 어떤 분인지, 또 그리고 뭐 이 종목의 종목 게시판 같은 걸 들여다보면서 뭐 주주들은 어떤지, 뭐 주가 선도 세력은 누구인지 이런 걸 좀 꼼꼼히 살펴봐야 되겠죠. 그래서 괜찮다 그러면은 이런 기간 중에 우리가 물량을 매집해야 되는 거지, 이렇게 날아올랐을 때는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자, 이 종목도 벌써 떠나붙습니다. 자, 한국카본도 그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큰 변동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가운데 세력들이 조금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. 그런데 이런 것들도 기다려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물론 여기서 더 갈 수도 있어요. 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. 요 부분에서 요 탐욕 지표가 찍힐 때 물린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 부분은 엄청난 큰 매물이 존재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매물을 뚫고 가려 그러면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. 이것도 좀 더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.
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요거는 조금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겠나 싶어요. 그동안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. 또 그리고 주가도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변곡점 지표를 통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오늘 한 종목이 검색이 됐는데 지금 LG 디스플레이 이렇게 이런 신호들이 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이번 주 들어서 계속 좋지 않은 뉴스가 너무나 많이 나왔고 또 시장도 뭐 하락을 했기 때문에 참 재미없이 마감되는 그런 한 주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그래도 좀 버티고 견뎌야 됩니다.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늘 좋은 일이 있는 건 아닙니다. 대부분 주식 시장에는 한번 보자, 굳이 따진다 그러면은 뭐 정확하게 수치로 나타낼 수는 없겠지만 한 뉴스가 100개가 나오면 그 중에 90개는 안 좋은 겁니다. 안 좋은 뉴스만 항상 나옵니다. 그리고 왜 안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뭐 누누이 설명해 드렸죠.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면 잘 안 봐요. 안 좋다 안 좋다 해야 뉴스 소비를 많이 합니다. 그러면은 뉴스를 생산하는 그 기업들도 돈을 벌고 돈 벌어서 직원도 월급도 주고 이렇게 먹고 살겠죠. 또 그리고 안 좋다 안 좋다 해줘야 개인들이 아이고 주식 투자 어렵구나 해서 이 금융회사에다가 간접 투자로 돈을 맡기겠죠. 아이고 나는 못하겠다 어려워서 네가 좀 해라 이런 식으로 맡기겠죠. 그럼 여기서는 또 수수료 좀 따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시장에는 좋은 뉴스가 나오는 것보다는 안 좋은 뉴스가 나오는 게 훨씬 더 돈벌이에 도움이 됩니다. 또 그리고 안 좋은 뉴스 보고 막 던지면 공매도에서도 돈을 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 안 좋은 뉴스가 나올 때 이 뉴스들로 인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겁니다. 그래서 주식시장에는 좋은 뉴스보다 안 좋은 뉴스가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. 또 그리고 이 주식 시장 시황을 볼 때 시장이 이렇게 하락할 때 극단적인 어떤 기사를 다루는 것들이 많은데 그것도 뭐 설명을 드렸죠. 전체 우리나라 뭐 주식 계좌가 한 3천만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한 2300만 개 정도가 1000만 원 미만의 단타를 하는 사람으로 추정이 된다. 일단 계좌 자체는 1000만 원 미만인 계좌가 2300만 개가 있고 그런 소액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대부분 단타를 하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분들이 주로 단타를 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 이걸 갖다가 이 공포스러운 뉴스와 합해져서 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공포스럽게 뉴스가 만들어지게 나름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짧은 시장을 짧게 전망하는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뭐 짧게 보기 때문에 단기간의 하락은 급락이 될 수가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안 좋은 뉴스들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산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시장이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걸 갖다가 배짱을 가지고 버텨나가려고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아예 열심히 공부해서 알아야 됩니다. 아이고 이 새끼들도 장난치네, 별거 아니네, 이렇게 알면 쉬운 거고, 모른다면 뭐 버티는 거지요. 버티면 됩니다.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많이 공부해서 이걸 간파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뚝심 있게 버티는 거예요. 뭐 이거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주식 투자 성공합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 뭐 고생이 많으세요. 시장이 안 좋은 뉴스들이 이만큼 많이 나오고 또 시장이 이렇게 떨어지는 가운데 버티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은 그 어떤 경우에라도 꽉 잡고 붙들지, 그 물량을 놓지 않아야 됩니다. 물량을 꼭 붙들고 있어야 나중에 시장이 다시 올랐을 때 돈을 벌게 되는 거지. 이런 뉴스에 따라서 물량을 던졌다 샀다가 몇 번 하게 되면 뭐 계좌 깡통되는 거는 쉬운 일입니다. 그러니까 고생하시는 거 잘 알고 있고 또 주식 투자 성공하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은 이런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을 갖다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완전 정면 돌파하듯이 나아가야 되거든요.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마음이 굳건해야 됩니다. 그래서 주식 투자로 뭐 돈 벌었다 이러면 그 사람들은 강철 같은 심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, 아니면 뚝심을 가지고 있는 저력 있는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. 자, 하여튼 이번 주 모두 다 고생하셨습니다. 자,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